오늘 3월 20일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. 성령님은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하시고 각 사람에게 은사, 즉 선물, 헬라어로 카리스마를 주십니다. 그러므로 주 안에 있는 자들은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를 한 가지 이상은 다 받습니다. 은사는 성령님의 뜻에 따라 주시는 것입니다. 나에게 이미 성령님이 주신 은사가 있기에 그것을 발견하고 그 은사대로 주의 사역에 동참해야 합니다. 나에게 주어진 은사는 무엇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은사 테스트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대부분 교회에서 사역을 해보면, 섬겨보면 내가 가진 은사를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. 아직 내가 받은 성령님의 은사를 잘 모르면 교회에서 여러 가지로 사역을 해보아야 합니다. 내가 은혜로 받은 성령님의 은사로 서로가 유익을 얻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복음이 효과적으로 증거되어 구원받는 자가 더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은사를 활용하겠습니다.